저는 예스맨입니다. 왠지 모르게 그냥 맨날 yes야. You know what I'm saying? 누가 뭐 해달라면 yes. 이것 좀 부탁하면 yes. 맨날 yes예요. 맨날 yes인데 10년 전에 나와 비교했을 때는 지금 나는 뭐 거의 깡패지. 나쁜 놈이지. 맨날 거절만 하는 나쁜 놈. You know what I'm saying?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그래프를 그린다면은 10년 전에는 한 여기 정도입니다. 여기 정도. 5년 전에는 한 여기 정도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은 막 이래. 여기야. You know what I'm saying? 그만큼 거절하는 게 많이 늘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많이 모자랍니다. 아직도 예스맨입니다. 저는 뭔가를 거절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뭐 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뭐 우리 아들은 뭐 착해서 그래. 마음이 약해서 그래. 근데 그 말을 좀 사실적으로 번역을 하면은 너는 찐따야, 이게 됩니다. 저는 찐따예요. 10년 전에는 정말 찐따였는데 아직도 좀 찐따야. You know what I'm saying? 거절 하나 못하는. 그런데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거절하는 것만큼 힘든 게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거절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근데 거절의 중요성도 잘 알고 있어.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 가슴으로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영상을 만들 때는 제가 뭐 이렇게 가르쳐 주려고 한다기보다는 제가 제 자신한테 잔소리하는 걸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 토픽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냥 뭐 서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만드는 거니까 뭐 제가 제 자신을 찐따라고 부른다, 아니면 뭐 지금부터 제가 얘기할 것들 중에서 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 그런 말들이 나온다면은 그냥 제 어린 의도만 좀 알아주세요. You know what I'm saying? 제가 미쳤다고 여기 앉아가지고 누구 기분 나쁘라고 이런 말 하고 있겠습니까? 다 같이 뭐 다 같이 발전을 해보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거절이라는 게 그렇게 힘든데, 그런데 또 이렇게 삶을 살다가 사람들을 만나면은 뭐 거절을 좀 잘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 자기 자신이 나는 거절을 참 잘하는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도 뭐 다 상대적으로 잘한다는 거지, 거절을 쉽게 잘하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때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힘들고 중요한 게 지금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절하는 거, 이 거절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조금 힘든 토픽이 나오면은 저는 깡감맘을 가지고 옵니다. 깡가, 감가, 맘으로 힘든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은 이제 뭐 싫어 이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저같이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면은 찐따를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영상입니다. You know what I'm saying? 그래서 이제 깡, 감, 맘을 알아볼 건데 맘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 영상을 지금 여기까지 봤는데 끝까지 안 본다, 이건 약간 무슨 시츄에이션이냐면은 오줌이 너무 마려운데 집에 가는 길이 막 막혀. 그래가지고 집에 오는데 막 시간이 엄청 걸려가지고 오줌을 참고 참고 참아서 집에 도착했어. 집에 도착해가지고 문을 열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오줌을 넣기 시작하는데 오줌을 한 50%만 넣고 이제 멈추는 거야.
You know what I'm saying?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한번 끝까지 한번 봐보세요. 여기까지 봤다면은. 그래서 이제 처음 알아볼 게 깡인데, 거절을 할 때 무슨 깡이 있어야 하냐? 이유 없는 거절을 할 수 있는 깡이 있어야 한다 이거입니다. 이게 또 무슨 개소리냐. 예를 들어서 누가 저한테 와가지고 폴, 뭐 ABC를 요번 주 금요일까지 꼭 해주세요 라는 부탁을 했을 때, 아, 제가 조금 지금 바빠가지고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가 아니고, 아, 제가 노력은 한번 해보겠는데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이게 아니고 그냥 싫어, 끝. You know what I'm saying? 안 돼. 영어로는 no. 요런 깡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또 이렇게 말하겠죠. 그런 깡이 없는데 나한테 그러라면 어떡하냐고, 지금 거절하는 게 힘든데 어떻게 이유도 안 주는 그런 거절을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못해요. You know what I'm saying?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이거예요. 그렇게 덥지도 않은 날에 수영장에 들어갈 때 우리는 발을 먼저 넣습니다. 발을 딱 넣으면 발이 너무 차가워. 그 다음에 이제 무릎까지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무릎까지 차가워. 발도 차가운데 무릎도 차가워. 허벅지까지 들어가면 죽겠어. You know what I'm saying? 그런데 만약에 발부터 담그지 않고 한 번에 수영장에 다이빙을 해서 들어간다 쳤을 때 딱 들어가면은 그렇게 춥지 않아요. 이런 경험을 한번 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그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거절이라는 수영장에 조금씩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린 다이빙을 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거절할 거면은 막 이렇게 이유되는 거절 같은 거 말고, 제가 뭐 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말고 그냥 no, 그냥 안 돼, 아니면 싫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깡을 한번 찾아보자 이거예요. 이 깡을 어떻게 찾냐? 누군가가 나한테 뭔가를 부탁했을 때는 그걸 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뭔가를 부탁을 했을 때 제가 B를 대신해서 거절하는 거는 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깡이 있어요. 우리 어딘가에 있습니다. 그걸 한번 눈 딱 감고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수영장으로 뛰어들었을 때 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 난 싫어, 끝! You know what I'm saying? 요렇게 한번 거절할 수 있는 깡을 한번 찾아보자 이거예요. 그럼 이제 그런 깡이 있다, 그런 깡을 찾았다는 가정 안에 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깡도 중요한데 감이 더 중요해. 왜 중요하냐? 우리가 뭐 이렇게 매트릭스를 그려본다고 쳤을 때 여기는 뭐 거절하면 안 되는 거, 거절해도 되는 거, 거절하기 쉬운 거, 거절하기 힘든 거, 요거 이렇게 나눴다고 했을 때 거절하면 안 되는 거를 거절하지 않게 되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거절하면 안 되는 거를 거절을 안 할 수 있는, 이거 좀 설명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절할 수 있는 게 뭔지, 거절하면 안 되는 게 뭔지 이거를 알 수 있는 감은 있어야 한다 이거예요.
왜냐면은 거절하면 안 되는 걸 거절하면은 고추 되는 거야. You know what I'm saying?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거절하면 안 되는 거를 거절하고 나서 저한테 다시 와가지고 "아, 폴형님, 너 때문에 나 고추 됐어." 이런 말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트릭스를 그려서 거절해도 되는 거 안 되는 걸 알아보고, 거절하기 쉬운 거 힘든 거 알아보고, 거절해도 되는 거 그리고 거절하기 쉬운 거 요거를 그냥 이유 없이 거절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You know what I'm saying? 깡이 있지만 이 깡을 언제 써야 하는지가 중요하다. 언제 써도 괜찮겠다라는 감 정도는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런 감을 키워야 돼요. 그래서 그런 깡과 감이 있어. 제가 아까 말했듯이 마음이 제일 중요합니다. 마음이 뭐냐? 마음입니다. 마음가짐. You know what I'm saying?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전 잘 거절을 못하는 타입이에요. 하지만 제가 거절을 할 때 마음가짐은 이렇습니다. 내가 뭔가를 거절을 못할 때 나는 다른 거를 거절하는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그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뭐 ABC를 금요일까지 해주세요 했을 때 "예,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거기다가 2시간을 투자하면은 그 2시간을 다른 데에다가 투자를 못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you know what I'm saying? 그러니까 그 사람의 부탁을 들어줌으로써 내가 다른 사람을 못 도우거나 아니면 내 자신을 못 도우는 거야. 이게 바로 제가 거절할 때 마음가짐이에요. 이게 약간 opportunity cost의 컨셉인데 뭔가를 할 때는 뭔가를 못 한다야. 왜? 우리의 뭐 시간, 우리의 resource들은 이렇게 limited하기 때문에, 무제한이 아니기 때문에. You know what I'm saying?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yes를 한 번 할 때 우리는 no를 몇 번 한다는 약간 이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뭔가를 거절할 때는 그 동시에 다른 거한테 yes를 하는 거야. 이게 저의 마음가짐이에요. 그리고 약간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의 부탁을 들어줬을 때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가? 우리가 누구의 부탁을 들어주면 그 사람한테 발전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이걸 좀 열어달라 그래요. 그래서 열어줘요. 1년 후에 와서 또 물어봐요. 이거 좀 열어달래. 열어줘. 1년, 2년, 3년, 4년, 5년 계속 열어줘. 그러면은 5년 후에도 이 사람은 이걸 못 열어요. You know what I'm saying? 근데 처음 나한테 물어봤을 때 내가 거절했어. 그냥 no. 아, 싫어. 딱 이랬어. 그러면 이 사람은 자기가 이거를 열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이거죠. 우리가 그 사람의 부탁을 들어주면서 그 사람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뺏어버리는 거야. 약간 요런 마음가짐입니다. 그래서 깡감마음. 이유 없이 거절할 수 있는 깡. 거절하면 안 되는 거를 거절해서 고추되는 시츄에이션을 예방하는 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뭔가를 거절했을 때는 우리가 뭔가에 no를 할 때는 또 다른 거에 yes를 한다는 마음가짐. 혹은 우리가 yes를 할 때는 또 다른 뭔가한테는 no를 한다는 마음가짐. You know what I'm saying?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을 여기까지 봤다면 우리 친구야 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된 것 같다 싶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 영상 좀 뭔가 뭔지 모르겠다 하면 <laughs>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이런 형님 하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의 폴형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